여호수아 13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술 족속의 모든 지역, 곧 애굽 앞 시홀 시내에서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 곧 가사 족속과 아스돗 족속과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에그론 족속과 또 남쪽 아위 족속의 땅과 또 가나안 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므아라와 아모리 족속의 경계 아벡까지와 또 그발 족속의 땅과 해 뜨는 곳에 온 레바논 곧 헤르몬 산 아래 바알갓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이 땅을 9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 우리를 부르실 때에 우리에게 모든 축복을 다 예비해 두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릇을 준비해야 되는 것이죠. 북방 연합군과의 전쟁을 마침으로 가나안 땅의 거민들의 세력들은 다 이제 깨어졌습니다. 그 어떤 결집할 수 있는, 그러니까 싸울 수 있는 군사력을 이제 완전히 초토화시켜 놨어요. 그럼 이제 뭐 해야 되냐? 하나님이 가나안 땅의 거민들을 전부 다 멸절하라 말씀하셨거든요. 그럼 이제 들어가서 이제 초토화됐기 때문에 그들을 이제 다 쓸어버려야 됩니다. 이제 들어가서 하나하나 이제 정리하는 작업만 남아있죠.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나머지 남은 땅들을 이제 이게 전부 다 전체가 움직여서 한 지역씩 들어가기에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제 별 힘 안 들여도 다 수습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파를 나누어서 땅을 나누어 가지고 기업을 분배해 가지고 너희가 각각 맡은 땅은 너희가 각각 이제 다 처리해라, 이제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거민은 다 꺾고 이제 그 나머지 땅들을 분배받아 가지고 그 땅을 이제 정복해 들어가야 되는데 이들이 그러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 1절 말씀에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축복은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은 받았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주어진 하나님의 축복이 어마어마하게 남아있는데 불구하고 우리가 뒤에서 나옵니다만은 영적 나태함, 영적인 자만심, 그것 때문에 안일함 속에서 그냥 머물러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나의 그릇을 준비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땅을 우리로 차지하게 하시겠다는 그 약속이 아직도 남아있고 그 땅이 예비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는 그릇을 갖춰야 되죠. 그래서 6절 말씀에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우리가 기업으로 차지해야 될 땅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그릇을 준비하기에 앞서서 먼저 우리가 아직도 남아있는 많은 땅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큰 싸움을 다 하시고 이제 나머지, 물론 나머지 남은 전쟁도 하나님이 하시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땅을 분배해서 그 땅을 차지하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100% 순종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치 않았습니다. 가나안 정복, 가나안에 약속된 이 축복은 언제 받을 수 있냐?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라. 100% 순종을 요구하고 계시죠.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99.9% 순종했다 할지라도 마지막 0.1%를 불순종했다면 결국 그것이 뭐가 되어지냐면 사단의 틈이 되어지고 사단의 공격 대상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될 게 뭐냐? 신앙생활 중에서 가장 경계해야 될 것이 바로 영적 자만, 영적인 나태함, 영적 안일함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가나안 거민을 쫓아내지 못했냐? 근데 성경에 읽어보면 여호수아서와 이 이후로 읽어보시면은 사사기서에 들어가면은 쫓아내지 못했다는 말이 있고 쫓아내지 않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쫓아내지 못했다라는 것은 불신앙입니다. 가나안 거민들은 철제 무기를 가지고 있었고요, 전차를 가지고 있었고요, 그러니까 최첨단 무기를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민족 자체가 또 거인이고, 그러다 보니까는 민수기 13장 14장에 나왔던 그 10명의 정탐꾼들이 보고했던 그 내용, 저들 앞에 서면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 그 두려움 때문에, 그 두려움이 여전히 남아 있었고 그 두려움 때문에 쫓아내지 못했던 것이고요. 또 쫓아내지 않았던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종으로 삼기 위함이고 또 산지에 남아있는 사람들, 저 골짜기 올라가가지고 하나하나 다 멸절해야 되는데, 끝까지 찾아가서 다 멸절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너무 힘들고 귀찮다는 거죠. 영적 나태함, 영적인 안일함 속에서 이 가나안 거민을 쫓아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것이 뭐가 되어졌냐? 사단의 통로가 되어졌고, 사단의 통로가 되어졌고, 이게 평생 그들에게는 뭐가 됐냐? 올무가 되어졌어요. 평생의 올무가 되어진 겁니다. 3절에 보시면은 2절 3절에 보면은 결국 이들이 쫓아내지 못한, 거의 뭐 많이 쫓아내지 못했는데요. 사사기서를 읽어보면은 그 가운데 대표적인 족속이 어디냐면 블레셋입니다. 에글론, 가드 전부 다 블레셋 사람들이에요. 아시죠? 블레셋 사람들이 언제까지 이들을 괴롭혔는지. 사사 시대를 지나서 사무엘 시대, 다윗 시대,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올무가 되어졌습니다. 우리가 안일하게 생각하는 것, 우리가 쫓아내지 않고 내 속에 남겨둔 것, 이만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고 안일하게 생각했던 그게 평생에 뭐가 되어지느냐? 올무가 되어져요. 평생에요. 불신앙의 씨앗은 반드시 올무가 되어집니다. 이스마엘, 아브라함의 불신앙 속에서 낳은 이스마엘, 그 후손들 지금까지도 그렇잖아요. 그 후손들이 바로 이슬람 아닙니까? 모슬렘들. 성경 한 군데를 한번 찾아볼게요. 시편 106편 34절에서 36절입니다. 시편 106편 34절 36절에 그들은 여호와께서 멸하라고 말씀하신 그 이방 민족들을 멸하지 아니하고 그 이방 나라들과 섞여서 그들의 행위를 배우며 그들의 우상들을 섬김으로 그것들이 그들에게 올무가 되었도다. 시편의 기자가 그 역사를 기록하는데 하나님이 땅을 분배하고 그 기업을 차지하도록 하는데 땅을 주는 게 목적, 땅을 주는 것도 땅을 주는 것이 목적이시지만 그걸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냐? 다 멸해야 돼요. 다 멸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들이 쫓아내지 못함으로 그것이 그들에게 평생에, 아니 지금도 역사 속에 올무가 되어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되냐? 깨어 있어야 돼요. 영적으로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 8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우는 마귀가 우는 사자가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그랬죠. 마태복음 13장 25절에 원수가 잘 때 와서 가라지를 뿌리고 가는 겁니다. 우리가 늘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돼요. 영적 안일함, 우리가 제일 경계해야 될 것이 뭐냐? 영적 자만, 영적 나태함, 영적 안일함. 꼭 이럴 때 하나씩 터지죠. 그럼 또 정신 차리고 또 복음 붙잡고. 가장 위험한 게 뭐냐? 이겁니다. 영적 안일함, 영적 나태함. 이 정도 하면 되겠지. 이만큼 했으니까 됐지. 우리 끝까지 멸절해야 됩니다. 끝까지 끝내야 돼요. 영적 문제도 복음 듣고 또 말씀을 듣다 보면 어느 정도 이제 또 좋아집니다. 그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 이만하면 됐지 뭐. 그리고 또 옛날로 돌아가요. 끝내야 돼요. 여러분들에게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싸워야 될 어떤 영적인 문제가 있습니까? 또 삶의 문제가 있습니까? 완전히 끝내셔야 돼요. 이만하면 되겠지? 괜찮아 했던 그게 결국에는 내게 올무가 되어집니다. 평생의 올무가 되어져요. 나를 끝까지 따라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끝낼 수 있는 힘도 내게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 속에 들어가야 됩니다.
복음 속에, 완전 복음 속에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왜냐, 이 복음은 완전하고 이 복음은 충분하고 이 복음은 모든 것이 되어집니다. 사단이 하는 짓은 딱 하나입니다. 모든 것 다 하는데 그리스도만 모르게 해요. 그리스도 복음만 모르게. 왜? 사단이 이것 하나 못 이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는 드리게 하지만 가인처럼 본질을 놓치게 만들고, 그리고 복음 없는 맞는 말로 또 훌륭한 말로 어떻게 하냐, 믿음을 제한시킵니다. 맞는 말, 훌륭한 말, 이치에 맞고 정말 타당하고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이야기고 꼭 필요한 이야기인데 그게 믿음을 제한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여름에 Remnant 때 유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차단시키지 마라, 제한시키지 마라 그랬죠. 모든 행동을 허용하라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면 수용하고 포용하고 초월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전제되어져야 돼요. 믿음이 전제되어지지 않고 영적 나태함 속에 하나하나 애들 다 단속하고 이게 얼마나 피곤하고 힘든 일입니까? 그래가지고 아, 잘 됐다. 그래가지고 그냥 냅두는 게 아니라 이 아이의 인생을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고 이 아이의 인생을 하나님이 지키시고 하나님이 완벽하게 인도하신다는 이 믿음이 있다면 제한시킬 게 없어요. 네 마음대로 해봐라. 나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다. 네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네가 암만 그렇게 해도 세상 말로 부처님 손바닥이라 그랬는데 하나님 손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 손 안에, 내 기도 속에 너는 놀게 되겠다는 거예요. 이 믿음으로 제한시키지 말라는 겁니다. 맞는 말, 훌륭한 말, 아이에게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필요합니다. 근데 그게 믿음을 앞서면 안 돼요. 믿음으로 제한시키면 안 되죠. 그리고 이 사단은 어떻게 하냐, 복음 없는 세상 속에 살면서 가졌던 그 세상 기준을 가지고 들어옵니다. 교회 안에. 그리고 아주 작은 큰 것 가지고 사단은요 공격 안 해요. 그리고 큰 거에는 우리 잘 안 속습니다. 아주 사소한 것, 별거 아닌 것, 뭐 이만큼 했으니까 됐지, 이 정도면 되겠지 하고 생각하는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계획을 놓치게 만드는 겁니다. 그게 사단이 하는 짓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것도요 조급하게 섣불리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을 볼 때도 마찬가지죠. 틀린 사람, 나쁜 사람, 또 내 마음속에 들지 않는 사람들 있습니다. 틀린 사람도 도와주고 살려야 되고요. 그리고 나쁜 사람은 원수도 우리가 받아주고, 그리고 마음속에 들지 않는 사람도 수용하고 초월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이게 내 힘 가지고 안 된다니까요. 내가 암만 마음을 고쳐먹어도 안 돼요. 아, 그래 내가 끝까지 싸워야지. 됩니까? 안 됩니다. 그래서 완전 복음 속으로, 성령 충만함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 복음은 완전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입니다. 모자람이 없는 겁니다. 나의 그릇을 준비해라. 아직도 내게 많은 땅이 남아 있습니다. 실력을 갖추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완전 복음 속으로, 성령 충만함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 복음은 유일한 복음이죠. 다른 길이 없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 아니면 이 뱀의 머리를 박살낼 수 없어요. 사도행전 4장 12절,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습니다. 유일한 복음. 그리고 이 복음은 우리에게 구원을 얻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어지죠. 구원의 복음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은 생명의 복음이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복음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4절 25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영원한 생명 되신 이 복음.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로마서 8장 36절 39절에 절대 끊을 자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은 모든 것 해결하는 마스터키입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이죠. 다 이루었다. 이 복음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영적 안일함, 영적 나태함, 영적 자만심 어디서 나오느냐? 완전 복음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사단이 가져다 주는 가라지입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돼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그랬어요. 사단이 던져놓는 이 올무에 빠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완전 복음, 충분하고 모든 것 되시는 이 복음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우리에게 맡겨주신 우리의 기업이 있습니다.
33절에 보시면 레위 지파에게는 기업을 주지 않았습니다. 기업은 유산인데 이건 관리해야 돼요. 경영을 해야 되는 겁니다. 땅을 받았으면 그 땅의 거민들 다 내어 쫓아야 돼요. 근데 레위 족속들은 살 거주지를 주셨죠. 그래서 뒤에 보시면은 레위 족속에는 도피성을 주고, 그리고 그 기업, 그 땅들을, 살 수 있는 땅들을, 거주지들을 주셨어요. 이 레위 지파에게는 하나님이 기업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날 이 시대에 영적 레위 지파로 우리가 부름받았죠. 그래서 우리의 기업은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입니다. 우리는 기업 물을 자로서 룻기서에 보면은 기업 물을 자, 룻기서의 가장 핵심적인 단어는 기업 물을 자입니다. 이 룻이 이방 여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언약을 붙잡았을 때에 하나님이 이 사람을 보아스의 아내가 되게 하셨죠. 보아스는 누굽니까? 다윗의 할아버지입니다. 룻과 보아스가 결혼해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게 되어지죠. 그 다윗의 후손에 누가 옵니까? 메시아가 와요. 기업을 물을 자, 기업을 이어갈 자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나오미의 그 남편, 이 나오미가 받았 이 기업을 아들이 이제 남자가 없으니까 가장 가까운 친척이 이것을 받아서 물려줘야 돼요. 기업을 이어가도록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이 하나님이 주신 땅이기 때문에 이 땅은 영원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가장 가까운 친척 중에 기업을 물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 계속 대를 이어서 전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언약의 바톤이 끊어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형제 중에 장남이 아이를 낳지 않고 죽으면 둘째가 그것을 이어줘야 되는 거예요. 왜냐? 언약은 끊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언약의 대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은 뭡니까? 그리스도와 세계 복음화죠. 이 두 가지입니다. 가나안의 의미가 뭡니까? 가나안, 그리스도가 오실 땅이고 그 가나안, 그 땅을 통해서 열방이 살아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업, 그리스도와 세계 복음화, 이 언약의 바톤을 우리는 이어가야 되는 겁니다. 우리 이 대열에 서서 이 바톤을 이어가야 되죠. 우리 후대들에게 이 바톤을 전달하는 겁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약속하셨습니다. 그 땅만이 아니에요. 그 땅을 정복하게 될 때 열방을 얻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 안일함과 영적 나태함 속에서, 이 자만 속에서 끝까지 싸우지 아니함으로 그게 뭐가 되냐? 올무가 되어졌습니다. 우리가 이 정도면 되겠지. 나도 모르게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안일함, 영적 나태함, 그게 평생에 여러분의 올무가 되어질 수 있습니다. 나이가 이제 많고 이제 세상 속에서는 은퇴를 하고 내가 할 일이 없고, 근데 하나님의 사명은 유효합니다. 하나님의 사명이 다 했다면 우리는 저 천국에 가 있어야 돼요. 아직도 우리가 살아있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남겨진 땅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직분은 내려놓지만 사역은 계속되어지는 거예요. 이제 올 연말이 되어지면 이제 만 70세가 되시면 이제 은퇴가 되어집니다. 왜 힘이 붙이기 때문에 교회 뭐 이런저런 청소나 뭐 이런 저런 일들을 하기에는 버거운 거죠. 그래서 내려놓게 합니다. 하지만 영혼 살리고 세계 복음을 위한 이 기도의 사역은요, 계속 되어져야 돼요. 바울이 에베소에서 이제 1차, 2차, 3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바울이 가고자 했던 그 아시아 지역까지 복음화가 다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그만해도 되잖아요, 인간적으로 볼 때는. 근데 그럼에도 바울은 어떻게 합니까? 내가 예루살렘에 갔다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그러면서 만류하는 이 제자들 앞에 바울이 하는 고백이 사도행전 20장 24절이잖아요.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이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내 생명을 조금도 아끼지 않는다. 생명을 아끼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라 아직도 내게 남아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나는 끝까지 전력 투구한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바울이 디모데 후서에는 뭐라 그럽니까? 이제 나의 경주를 다 마쳤다라고 이야기해요. 자기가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디모데에게 마지막 편지를 쓰죠. 바울 서신서 중에 제일 마지막 편지가 디모데 후서 아닙니까? 그걸 쓸 때 제일 마지막에 내가 전제와 같이 다 드려졌다. 다 싸웠다는 거예요. 다 드렸다. 내 경주를 이제 마쳤다. 믿음의 경주를 이제 마치려 하면은 우리가 이 바울처럼 모세 끝까지 쓰임 받았어요. 그 눈이 흐려지지 아니하였고 그 몸의 기력이 하나도 쇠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사명 다 감당했어요. 너 이제 끝까지 잘했다 하고 데려가신 거예요. 마지막까지 우리는요 진짜 경계해야 됩니다. 경계하셔야 돼요. 이 안일함이 나에게만 올무가 되는 게 아니라 내 후대에게까지 올무가 되어져요. 사사시대, 사무엘, 다윗 그 이후까지 이 블레셋, 아브라함의 불신앙, 아브라함의 영적 안일함, 영적 나태함, 이 영적인 자만 속에서 낳은 씨앗 이스마엘, 그게 지금까지 올무가 되어져요. 끝내야 됩니다. 내게서 끝내지 않으면 내 자녀에게 또 그게 올무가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는요 진짜 영적 싸움 싸워야 됩니다. 성령 충만함 속에, 완전 복음 속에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어제 오후 예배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입술에서 해야 될 말은 그리스도 외에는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같은 말을 하매 이게 수고로움이 없고 너에게는 안전하니라. 모든 사람에게 가장 안전하고 살리는 말은 그리스도입니다. 완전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 되시고 우리에게 유일한 복음이요, 구원을 주시는 복음이요, 생명을 주시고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그 모든 것이 어디에 있냐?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바울이 제일 많이 썼던 단어가 뭐냐? 그리스도 안에, 주 안에. 우리가 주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돼요. 그게 성령 충만함입니다. 그게 복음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다 감당하고 우리에게 있는 모든 영적인 저주 완전히 끝내고 우리 후대에게 뭘 남겨주냐? 영적 저주를 남겨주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세계 복음화라는 이 언약을 전달하는 기업 물을 자, 그때에 우리 후대들, 우리 이것을 이어서 이 바톤을 이어서 세계 복음화를 이루어가는 것이죠. 오늘 이 한날 정말 이번 주 주신 강단의 말씀 딱 붙잡고 늘 생각하세요. 나의 영적 안일함이 아닌가? 이 영적 나태함 속에 내가 빠져있지 않는가? 내가 오직 복음, 완전 성령 충만 속에 내가 들어가야 되겠구나. 그래서 정말 복음 속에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모든 영적 저주가 또 나를 내게 올무가 되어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파하고 우리 후대들에게 올무가 되어줄 수 있는 것까지도 완전히 다 복음 안에서 끝내고 우리 후대들에게는 뭐만 남겨주냐? 그리스도와 세계 복음화의 언약만 남겨줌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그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